자, 컴퓨터 기본 제37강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젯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요. 그리고 바탕화면에 가젯 나타내는 방법을 살펴볼 것이고요. 그리고 가젯 옵션 창을 이용해서 가젯의 모양을 변경하는 방법을 살펴볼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슬라이드 쇼 가젯을 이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젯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가젯이라는 것은 날씨, 시계, 일정, 환율 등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작은 프로그램에 해당이 되고요. 주로 바탕화면에 표시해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확인할 때 사용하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가젯을 추가하려면 바탕화면 빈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시고요. 그리고 가젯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가젯 목록들이 나타나죠. 여기서 시계 가젯을 바탕화면에 추가하고 싶다면 이 시계 가젯을 바탕화면으로 드래그하거나 아니면 오른쪽 누르고 추가하거나 아니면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시계 가젯이 추가됐고요. 자, 그리고 이 가젯은 드래그해서 원하는 곳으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X 버튼을 눌러서 닫을 수도, 그러니까 종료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젯 옵션 창을 이용해서 가젯 모양을 변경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오른쪽에 옵션 단추가 있습니다. 옵션 단추를 누르시고요. 그러면 다양한 시계 모양들이 나타나게 되죠. 원하는 모양이 나타나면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선택한 모양으로 가젯 그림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 가젯은 일단은 삭제를 하고요. 이어서 슬라이드 쇼 가젯 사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에 슬라이드 쇼 가젯이 있습니다. 이 가젯을 바탕화면으로 드래그해서 추가를 해보고요. 자, 이 작은 창에서 슬라이드 쇼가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옵션 단추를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슬라이드 쇼로 진행할 사진을 불러오기 위해서 폴더 선택 단추 있죠? 단추를 누릅니다. 자, 그리고 사진들이 저장되어 있는 폴더를 선택하고요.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각 사진이 표시되는 시간 간격을 설정할 수 있고요. 저는 여기서 빠르게 확인해 보기 위해서 5초로 지정할 것이고요. 기본이 15초입니다. 그리고 사진 전환 기능도 한번 사용해 보죠. 기본적으로 없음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서는 블라인드를 한번 선택을 해보죠. 자, 그리고 사진 순서 섞기는 랜덤으로, 순서와 상관없이 랜덤으로 슬라이드 쇼가 진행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위 폴더 포함을 체크하면 이 샘플 사진 하위에 있는 폴더의 사진들도 슬라이드 쇼에 포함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여기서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5초마다 사진이 블라인드 처리되면서 변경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와 같이 보고 싶은 사진들을 여러 장을 가젯에 포함시켜서 슬라이드 쇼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